모두 마이너스 1하고 1 사이에 있대. 그러면 마찬가지 포물선이 있고 얘가 x축하고 두 점에서 만날 거야. 두근이라고 했으니까 그때 얘네가 마이너스 1하고 1 사이에 있대. 그러면 첫 번째 판별식을 쓰겠지? 이제 식이 일단 써놓고 하자. 식이 2x제곱에 마이너스 2에 n-1의 x 플러스 n-1. 자, 그럼 요놈의 판별식이니까 b-의 제곱 마이너스 a는 2, c자리에 n-1. 두 근이 모두 달라요 라는 이야기 없지. 그러니까 중근일 수 있어서 여기 등호가 들어간다고. 그러면 싹 다 전개한 다음에 다시 2차 부등식 풀어도 상관없고 여기에 n-1이 공통이네. 그러면 n-1로 묶어주면 남은 게 n-1 하나 남았고 뒤에는 마이너스 2 남았고, 그러면 여기에서 m값이 1 나오고 여기는 3 나오겠지. 그러면 m이 1보다는 작아 또는 3보다는 커, 뭐 이렇게 나눠지는 따로 값이 나올 거야. 판별식은 됐지? 그 다음 두 번째 축방. 축이 마이너스 좀 더 뒤에다 써야겠다. 마이너스 2 a 자리에 2 b 자리에 마이너스 2에 n-1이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분모 분자 있는 애들 둘 다 똑같이 생겼으니까 약분 시켜버리면 2분의 n-1만 남아. 걔가 얘네들 사이에 있어야 된다고. 마이너스 1하고 1 사이에. 그럼 양변에 2 곱해주면 마이너스 2 n-1 그 다음 2 그리고 1 더해주면 마이너스 1 여기는 m 여기는 3 이렇게 나오겠지. 그래서 판별식이랑 축방까지 끝났어. 그 다음에 이제 함수값 봐줘야 되는데 여기다 쓸까? 함수값을 둘 다 봐야 돼. 마이너스 1에서의 함수값이랑 1에서의 함수값이랑. 그래서 마이너스를 갖다 대입해주면 2, 그 다음에 플러스 2 되고 n-1, 그 다음 플러스 n-1, 얘가 0보다 커야겠지? 그러면 2m에 m까지 3m이고 그 다음 상수가 플러스 2랑 마이너스 2는 사라지고 마이너스 1 남았겠네. 그러면 m은 3분의 1보다 크다.
그 다음 네 번째, 1 대입해서 나온 함수값. 그러면 2에다가 마이너스 2배의 n-1 그리고 플러스 n-1, 얘도 0보다 커야 돼. 마이너스 2m에다 플러스 m이니까 마이너스 m 나올 거고, 상수는 2하고 플러스 2하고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3 나왔을 거고, 그러면 m은 3보다 작다 하고 나오겠네. 그래서 부등식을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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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4개를 다 챙겨줘야 돼. 그러면 숫자 지켜야 되는 게 어딨냐? 1, 3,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제일 작네. 그 다음에 3분의 1, 그 다음에 1, 그 다음에 3. 자, 첫 번째 거는 1보다 작거나 같고 3보다 크거나 같아. 그 다음 두 번째 거는 마이너스 1보다 크고 3보다 작아. 그 다음 세 번째 거는 3분의 1보다 커. 그 다음 네 번째 3보다 작아. 이렇게 되면 넷 다 겹치는 범위를 찾아야 돼. 지금 이 수직선에 그려놓은 선 4개가 다 겹치는 데가 여기가 되겠지? 그럼 3분의 1보다 크고 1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겠네. 되고 있어? 넘어갑니다. 다 썼어? 그러니까 저번에 봤던 거 가지고 이야기해보면 이게 이제 1번이 기본이었으니까 이거 가지고 이야기해보면, 자, 1번에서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 했어. 그러면 이차함수 포물선이 얘가 x축하고 두 점에서 일단 만나게 하는 것까지는 만들었잖아. 근데 얘가 이렇게 나올지 뒤집어질지는 사실 모르는 상황인 거고. 그 다음에 얘가 1보다 크다 그랬는데 요 말도 없었으면 지금 어디 위치하는지 알 수 없는 상황이었단 말이야. 그러면 요거 두 개까지 지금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면 여기에 1이 있고 이차함수 폼스는 이렇게 1보다 오른쪽에서 두 점에서 만나는 요 그림이 나올 수도 있고 여기에 1이 있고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는 요런 그림도 가능하다고. 둘 다 가능하잖아. 근데 나는 딱 요 모양을 얻고 싶은 거니까 함수값을 봐준 거지. 얘는 함수값이 0보다 큰 쪽에서 얘는 0보다 작은 쪽에서 나오고 있으니까 이게 다르다는 이야기. 그래서 그래프가 딱 요거 하나로 정해지는 조건이 뭐냐 하고 물어보는 거라고. 그러니까 전에 풀었던 뭐 방정식에서는 근을 찾는 거였다면 여기서 하고 있는 이야기는 근이 요 정도 돼. 그러면 원래 얘네가 식이 함수가 어떤 거였는데? 라고 물어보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 거꾸로 물어보는 거라고.
거꾸로 물어본 것도 있어요?
응?
거꾸로 물어본 것도 있어요.
지금 요게 거꾸로 물어보는 거라고 생각하면 된다고. 그러니까 대부분의 문제들이 여기에서는 식을 제대로 주는 게 아니라 그 식에 이렇게 미지수가 들어있을 거야. 그 미지수 값이 얼마야? 아니면 걔네 범위가 어떻게 돼? 이렇게 묻는 거야. 그러니까 그 전에 했던 애들은 식을 제대로 다 주면서 근이 얼만데? 라고 물어봤던 거지. 그러니까 그거랑 지금 거꾸로 가는 거라고.
근데 저거 1번에서 왜 M이 3보다 크거나 같던 거?
음, 음. 요거?
네.
이건 그냥 판별식 쓴 거지.
판별식.
아, 그 너는 2차 부등식이 안 됐지. 그냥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식이 크다고 하면 여기 얘네가 0 되는 m 값이 0하고 3이잖아. 이걸 수직선에서 그린 다음에 뭐냐, 식이 크다고 하면 이렇게 벌어지는 따로 값이라고. 그리고 반대로 0이 크다고 하면 똑같이 0하고 3 찍고 얘네가 이렇게 모이는 사이값이라고. 일단 얘네 해 찾는 거 이렇게 기억하면 얘 뒤에 부등식 나오니까 그때 보면 돼.
네.
부등식 언제 나와요?
방정식 끝나고.
아니 이차함수 그러면 부등식 끝나고 나와요. 여기는 왜 2차 부등식 여기는 2차 부등식 먼저 나왔어요.
뭐라고? 아니, 방정식이 먼저고 2차 방정식 나오고 함수 나오고 부등식 나오고.
아니 이차함수가.
근데 결국은 내용이 다 똑같아. 지금 계산하는 스킬이나 막 이런 거를 안 배워서 그런 거지. 봐봐. 예를 들어서 2x제곱 플러스 1, 플러스 x, 뭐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줬다고 한다면 는 0 붙이면 방정식이야. y는 하고 붙이면 2차 함수야. 얘가 0보다 크다 하면 부등식이야. 들어있는 내용은 이거라고. 얘네가 뒤에 뭐가 붙냐, 앞에 뭐가 붙냐, 이거에 의해서 달라지는 거를 바라보긴 하지만 근데 내용은 이거라고.
뭐 어쨌거나 이게 지금 각 단원의 내용들을 배우고 있어서 그런데 결국 이제 시험에 너네가 돌입했을 때는 그냥 그 안에 있는 내용을 보고 얘를 함수로 필요하면 함수로 생각하고 필요하면 방정식으로 보는 거고 필요하면 부등식으로 보고 이렇게 해야 된다. 왔다 갔다 해야 돼. 자, 그 다음 네 번째 모델이 요건데 한 근은 1보다 크고 한 근은 1보다 작대. 그러면 이 말을 바꾸면 1이 두 근 사이에 있다는 이야기야. 맞아? 한 근은 1보다 크고 한 근은 1보다 작아. 그러니까 두 근 사이에 1이 있다고. 자, 그러면 얘는 첫 번째 판별식을 보겠지? 얘는 식이 뭐였냐면 x제곱에 마이너스 2mx 플러스 3m이었어. 자, 요놈의 판별식은 b-의 제곱 마이너스 ac니까 이렇게 나올 거고 판별식이 0보다 얘는 크거나 같다 안 되겠지. 두 근 사이에 1이 들어가려면 얘가 중근일 수는 없을 거 아니야. 그래서 그냥 0보다 크다 하고 끝날 거야. 자, 그러면 m값이 0보다 작아 또는 3보다 커 이렇게 따로 값이 나올 거고, 그 다음 두 번째 축방을 써줄 건데 축이 1보다 커? 혹은 1보다 작아? 축은 요 2차 함수 포물선에 딱 가운데 있어야 돼.
1 아니에요?
1이 가운데라고 한 적은 없어.
모르는.
그지? 모르지. 그러니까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안 써. 축방을 안 써. 그 다음 세 번째 함수값. 자, 1 대입한 함수값은 1-2m에 플러스 3m 하고 나오는데 얘는 0보다 커 작아? 얘를 쭉 따라가면 함수값이라고 하는 거 그래프에 찍힌 점의 높이니까 x축보다 아래에 있지? 그럼 0보다 작겠지. 얘네 정리하면 m 플러스 1이고 m 플러스 1이 0보다 작다 했으니까 m은 마이너스 1보다 작겠네. 자, 그러면 그 어떤 책을 봐도 여기에서 판별식을 쓰진 않거든? 이유가 뭔지를 한번 봐볼게. 자, y는 ax제곱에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하는 이 2차 함수가 만약에 아래로 볼록이라고 해보자. 그래서 지금 이런 그래프 모양이 나왔다고 하면 저 1 위치가 그러니까 1이 아니라 만약에 P에서 두 근 사이에 P가 있다고 해볼게. 그러면 P를 갖다 대입한 함수값은 여기에 찍힐 거고 X축보다 아래에 있으니까 0보다 작겠지. 자, 그러면 P 갖다 대입한 놈이 AP의 제곱 플러스 BP의 플러스 C가 되겠네. 얘가 0보다 작대. 자, 요 놈을 완제를 만들어 볼 거야. 그러면 A로 묶고 P제곱에 플러스 A분의 BP. 그럼 요 놈 절반의 제곱이 필요한 거니까 2a분의 B의 제곱이 필요해. 얘가 4a 제곱분의 b제곱이잖아. 갖다 빼주면 이렇게 됐겠지? 그때 여기까지가 완제라고. 그럼 얘는 나가면서 곱해질 거니까 마이너스 4a분의 b제곱. 어차피 통분시켜야 되니까 4a로 만들어 놓으면 얘는 4ac. 그럼 한 덩어리 만들어 놓으면 4a분의 b제곱 마이너스 4ac인데, 자, 이제 잘 생각해봐. P 플러스 2a분의 p는 양수야 음수야? 몰라. 근데 실수지. 그걸 제곱했어. 그러면 뭐 나오겠어? 양수 나오겠지. 근데 처음에 가정을 a가 양수라 그랬단 말이야. 그러면 a 곱하기 요 덩어리까지 하면 얘네가 양수일 거야. 그지? 근데 뒤에서 요만큼을 빼가지고 음수 나왔대. 그러니까 요 놈이 뭐야 돼? 얘는 음수여야 돼. 아니 양수여야 돼.
아, 마이너스.
그지? 그지? 되고 있어? 그러면 4a분의 b제곱 마이너스 4ac가 양수란 이야기인데 그때 a가 플러스였다고. 그러면 분자도 플러스야겠지? 맞아?
네.
그러니까 지금 두 근 사이에 p가 있어. 그래서 얘네 함수값을 뭐냐 계산해 봤어. 그거 하면서 자동으로 나온 게 뭐야? 판별식이 0보다 크다 하고 나와버리네. 뭘 안 해도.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는 판별식 안 씁니다. 그냥 함수값만 확인하면 돼. 함수값만 확인하면 판별식이 자동으로 성립, 그러니까 0보다 크다는 이야기를 해주는 거라고.
근이 1보다 크고 작다 그 상황에서.
1이 아니어도 특정한 숫자가 두 근 사이에 있다고 하면 그때는 판별식, 축방 다 안 쓰고 함수값만 봐주면 된다. 이런 이야기.
그래서 세상 간단하지. 근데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요 내용인지 모르고 틀리는 경우도 많고 요거 다 외웠는데 시험 때 이제 생각이 안 난단 말이야. 그러면 판별식을 쓰면 틀리냐? 아니, 써도 돼. 쓰고 공통범위 찾으면 어차피 똑같이 나와. 어차피 똑같이 나온다고. 그래서 헷갈리면 그냥 쓰라고 하거든. 근데 문제가 뭐냐면 판별식을 안 써도 되는 식이었기 때문에 쓰게 되면 그 식이 이상하게 나와 조금. 그러니까 느닷없이 막 4차가 뜬다거나 막 이런 식으로 나와. 그러니까 굳이 안 써도 되는 걸 써서 그렇게 되는 거라고. 뭐 이거 나중에 이제 문제 보면서 이야기를 하고, 아무튼 결론은 이래. 얘는 함수값만 봐주면 된다고. 됐지? 자, 그럼 빠진 게 옆에 8번에 1번. 요게 이제 문제집에 많이 나오는 거고, 방금 봤던 요 네 개가 기본 모델이고 모든 개념서에 다 나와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얘는 없어. 그러다 보니까 이거에서 헷갈리는데, 자, 2차 방정식 요놈의 근이 다음 조건을 다음 각 조건을 만족하도록 하는 실수 m의 값의 범위를 정하여라. 한 근은 마이너스 1하고 1 사이에 있고 다른 한 근은 1보다 크대. 자, 그러면 H한 계수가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인 애를 갖다 그리고 얘를 x축하고 두 점에서 만나게 갖다 그렸을 때 알파는 마이너스 1하고 1 사이에 있어야 돼. 그리고 베타는 1보다 커야 돼. 지금 이런 이야기거든. 그러면 이것만 보면 돼. 요거 함수값 f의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1 갖다 대입하니까 2 플러스 2 n-1 더하기 n-1 얘가 0보다 커야 돼. 그러면 3m에 플러스 2 마이너스 2는 사라지고 마이너스 1 남았겠네. 얘가 0보다 크대. 그래서 m이 3분의 1보다 크다 하고 나왔어. 그 다음 두 번째 f의 1은 1 갖다 대입하니까 2 풀어주자. 마이너스 2m에 플러스 2 그리고 n-1 얘는 0보다 작아야 돼. 그럼 마이너스 m 플러스 3 그러면 3보다 크다 하고 나왔겠네. 그럼 얘네 공통범위니까 맞지? 맞게 찾았지? 3보다 크다. 그러면 3분의 1 찍고 3 찍고 3분의 1보다 크고 3보다 더 커야 되니까 공통범위는 여기가 되겠네. 그래서 m은 3보다 크다.
공통 범위 어떻게 정하는 거예요?
이거 첫 번째 그린 요거는 선이 요렇게 하나 그려졌잖아. 그러니까 이 범위는 얘 선 하나밖에 없잖아.
네.
그리고 요거 그리면서 여기에 선이 두 개가 나왔잖아. 지금 우리가 뭐냐 두 개 그렸으니까 그 선 개수가 식 개수만큼 동일하게 나와야 거기가 겹치는 범위지.
근데 왜 대칭 안 써요?
그러니까 다른 걸 왜 안 썼냐면 봐봐. 지금 함수값 여러 개 찍히는 요 2차 함수 그래프는 이거랑 다른 애를 하나 더 그리면 이거밖에 없거든. 그잖아. 다른 모양 가능해? 근데 2차 계수가 뭐였다고? 양수였다고. 그러니까 요 모양이 안 되는 거야. 그냥 유일하게 이거밖에 안 나온다고.
어.
그래서 다른 거 안 쓰고 요 놈만 씁니다. 근데 일단은 시험지나 문제집에서 자주 보이는 모양이 요거라서 이걸 꼭 기억해 뒀으면 좋겠네. 뭐 일단은 시험 끝나고 좀 공부해 둔다고 생각하면 돼. 됐지, 여기까지?